한동훈이 좋게 봐서 한국형 FBI 어떻게 만들까 그거 공부하러 갔다고 나는 말을 해줬잖아. 그거는 뭐 그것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배울 마음이 있어서 갔다고 나는 봐줬는데 아마도 다른 목적도 있겠지. 뭐 입시비리 무말을 하든 무슨 딜을 하든 여러 가지 그 사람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카드가 있잖아. 제안을 하겠지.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내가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뭔가 그런 거 없이는 에프비아이한테 뭔가가 없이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한국에 이런 위치인데 이러이러한 것을 내가 그러니까 니네들이 필요하면 얼마든지 그게 가능한 입장에 있다. 그런 딜을 하면 첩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하여튼 간에 미국 쪽에 서서 자기가 일을 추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위치에 자기가 있다는 거를 좀 보이겠지. 그 사람은 아주 교활한 사람이니까. 아, 왜 이렇게 지저분하고 교활한 사람이 많지? 정치계에. 되게 찝찝하지. 그런 사람이 외국에 나가면 나갈수록 우리나라의 권위가 떨어지는데 우리나라의 신뢰가 떨어지고 하루가 다르게 두 달도 안 됐는데 갑자기 한국이 곤두박질 치는 느낌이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윤석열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경제가 지금 그래서 그거는 자기 탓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우리나라는 팬데믹으로 모든 나라가 힘들었을 때도 문 대통령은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끌어올린 사람이잖아. 그런 대통령이 바로 전에 있었는데 국민들이 그거를 믿어? 무능이라는 거를 대박 알아보지. 비교 대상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잖아. 많이 보이잖아. 오래전도 아니기 때문에 <laughs> 몇 달 전인데. 세상에 한국 정치에 이만큼이나 관심을 가질 줄 누가 알았어? 그랬잖아. 저게 트럼프 때문에 이웃을 만나기가 싫더라 이런 말을 했잖아. 한국도 똑같이 된 거지. 근데 여긴 또 트럼프가 또 나온다고 그러니 기가 막힐 노릇이지. 바이든보다도 트럼프 지지율이 높대 지금. 기가 막힐 노릇이야. 트럼프하고 윤석열이 세계를 같이 망쳐 나가면은 이거 뭐 어쩌지?